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음, 숙제 첨삭을 좀 해봐야겠죠. 아이들이 지금, 아이들이가 아니라 레일라와 이제 Ariel 숙제 첨삭을 할 건데, 제 아이가 어제가 출국일이어서 그간 한 삼 일 정도, 출국일 이전으로 한 일 일, 이 일 정도 좀 소홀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밀린 부분을 좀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했을까? 밀린 부분이 딱히 있진 않아요. 좀 볼게요. 근데 Ariel 숙제인데 레일라 같은 경우에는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숙제를 조금 토요일부터 시작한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보자. Seven을 모르진 않겠죠? 음, 오케이. 좋은 말이고요. 계속 쭉 봅니다. 십칠 분짜리 숙제인데 이거 관사 빠졌죠? 이거를 어떻게 잡아줄까? 일단은 it is it is a foreign book인데 철자 맞게 썼네요. 잘했네요. 그 다음에 이걸 잡아줘야겠죠? 음, 이렇게 됩니다. 근데 보자. 그냥 이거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합시다 이제. 근데 이거를 Anki 쪽에도 해주자면은 이것은 외국 책이다. 이렇게 하면은 it is a foreign book 이렇게 되겠죠? It is a foreign book. It is a foreign book. 이런 식으로 녹음을 해줄 거고요. 마이크 모드는 맞게 돼 있고 봅시다. 계속. 틀리는 게 없는 상태에서는 해줄 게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 이런 숙제 첨삭이 부담스럽지가 않은데 이 정도 수준으로 가게 만들려면은 그때까지는 굉장히 부담이 되긴 해요. 솔직히. Beyond of가 들어갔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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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전에 했던 건데 나 이거 전에 했던 그대로 데자뷰인데 이거 beyond 내가 분명히 언젠가 해줬는데 안 했다고? 그럼 다른 학생도 똑같이 of를 썼다는 얘기인가? 어, 이거는 It is beyond human knowledge. 정확히 이렇게 똑같이 썼는데 누군가가. 이거죠. It is beyond human knowledge. It is beyond human knowledge. Without 틀렸죠. Without, without. 뭔가 틀렸는데? 잠깐만. We discussed that은 아니고 we discussed가 돼야겠죠. 어, 그것이 어떤다고 discuss를 했다의 부분이 아니라 이거는 discuss가 나올 부분이 아니에요. Discuss를 가지고 문장을 하나만 뽑아달라고 할까? Make sample, make short sample sentences using discuss. 음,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결정했다라는 말로 discuss를 썼잖아요. 저거는 discuss가 아니라 decided가 돼야죠. 그리고 주어는 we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We might be better without you 라고 될 것 같습니다. Discuss의 사용 방법을 좀 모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는. Discuss는 무엇을 토론하다, 의논하다 라는 뜻이잖아요. 논의하다, 협의하다, 이야기하다, 논의하다 라는 의미이지 무엇을 논의해서 결정해냈다, decide죠. 의 의미가 아닙니다.
Decide가 답이에요, 저기서는. 저건 잘했네. 아니야, 저거 틀렸지. 이거 concerned죠. 이것 또한 지피티한테 문장을 좀 뽑아달라고 할게요. Make sample sentences using concerned about. 음, 이거 be concerned about이에요. 그래서 이거 수동태로 씁니다. Be concerned about 를 통째로 외웁시다. 방금 내가 만들었나 그거를? I am concerned about him. I am concerned about him. I am concerned about him. 무엇에 대해서 걱정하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 음, 이렇게 쓰는 거예요. 나는 그 사람이 걱정된다. 그래서 얘 또한 타동사로 찾아보면은 우리는 생각 안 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겠죠. 목적어, concern 목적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관계하다, 문제로 삼다니까 이게 수동태로 바뀌어야지 걱정되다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Worry도 마찬가지로 타동사로 봤을 때는 누구를 걱정시키다거든요. <clears throat> East 저거 철자 신경 쓰이고 좀 괜찮아요. 넘어갈게요. 저 정도는. 이거 지금 수동태 모르는구나. 수동태가 계속 틀리고 있네. 어? 뭐죠? 새 버전이 나왔네, Obsidian이. Property 이거 전에 나왔던 건데 이거 나중에 읽어봐야겠네요.
음, 여기다가 남기자. 음, 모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 있는 두 가지 때문인데 어디였지? Concern이랑 이거거든요. 일단 고쳐주고 나서 This is not connected죠. 쭉 보면 뭐가 나올까? To the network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됩니다. 수동태를 모르네. 그래서 이 두 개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한 힌트는 이거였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거는 영상 주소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이걸로 남기는 게 낫겠네요. 음, 나중에 이거 정리 한번 해야겠네요. 수동태 가르쳐야 됩니다. 다음. This is not connected to the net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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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넷이라고 해야 되나? 네트워크 정확히 뭐라고 해야 되지? 네트워크는 네트워크인데 제가 아는 거의 대부분의 단어가 이에요. 한글로 굳이 바꿀 필요 없는 거라서 통신망, 망, 관계, 연계 이게 네트워크라고 해도 모르는 거고 통신망이라고 해도 모르는 거예요. 통신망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 없잖아요. 네트워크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추상적인 개념이란 말이에요. 너무 우리 주위에 깊게 파고 들어와 버린 벌써. 그래서 통신망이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네트워크라고 하겠습니다. What is network라고 치면 그걸 설명해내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소리는 안 나는데? 소리가 안 나네요.
책을 하나 꺼내서 읽기 시작하였다.
네네요. She picked the book from the shelf at random and started reading. 자,
무작위로 책을
잘했고요.
기지. I would help it.
자,
Had 기지.
이게 중요하다.
If I had had enough money, I would help it.
틀렸죠? 근데 숫자는 어떻게? 영영일인데 영영삼, 영영삼, 그 다음에 영영이로 해서 맞았다고 해버렸죠?
Had enough money, I would help it.
틀렸잖아요. 틀렸는데 왜 맞았다고 해? 이런 거에 관대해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개선이 없어요. 또 뭐가 있을까? 요거 다음에 또 왔던 게 나 이거 했네 전에. 근데 아니 이거 안 했어요. 어디에 겹치는 부분이 있었나 보다. 숙제한 것들 중에. 그 다음에 레일라는 숙제를 잠깐 못할 것 같다고 연락을 줬었는데 다음 것도 Ariel 거가 나오네요. 이제 여기에 십칠 분짜리인데 아 이게 아 이게 제가 방금 한 거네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안 했겠지. 그러면 십이 일자 밀린 게 별로 없네요. 요거까지만 하면은 딱 끝인데 growth는 성장인데 I haven't growth가 아니지. 저건 성장이란 명사잖아. 음, 이거는 명사인데 명사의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는 걸까? I haven't grown.
성장이라는 명사죠. 저건 잘못 알고 있는 거지. Growth, growth. 약간 발음이 안 좋은데요, 제가.
Growth, growth.
비슷하네. 그래서 성장입니다, 이거는. 나는 성장하지 않았다. 이거는 I haven't grown. I haven't grown. I haven't grown. 이렇게 되겠죠. 다음. Heartbroken이 아니라 <clears throat> 저건 heartbroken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I am heartbroken 이겁니다. 심장이 부서진 이라는 뜻인데 실제로는 이제 마음 상한, 어, 그 정도가 아니라 좀 더 강한데 heartbroken이면은 글쎄 <laughs> 이런 거 찾아봐야 돼요. 내가 생각해서 떠올리는 것보다 빨리 검색하는 게 훨씬 빠르니까 실망한, 비통한, 슬픔, 상심한, 상심한 정도로 하겠습니다. 상심이면은 심지어는 이거는 상심한에서 이거를 한자로 해보면은 심장을 잃은으로 되지 않나요? 오히려 더 큰 의미 아닌가? 한자 사전에서 상심을 찾아볼게요. 상심할 통, 통못, 상심. 이게 무슨 상자야 그러면은? 다칠 상, 심장을 다친이네요. 음, heartbroken보다 약할 수도. I'm hurt. 그 다음에 legal. It is a legal은 말이 안 되죠. legal은 형용사인데 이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legal은 형용사라서 어, 뒤에 명사 필요해요. 이렇게 해놓을게요.
다음에 It's a legal activity라고 하겠습니다. It's a legal activity. It's a legal activity. 적법한 음, 활동이다. 틀렸죠. 이걸 모른다는 거는 음, we need to come up with some strategies라고 두 가지가 있는데 걸리는 거는 하나 정도? 복수형 만드는 법을 모르네요. Y로 끝나는 거에서 복수형 만드는 법을 몰라요. 자, 여기죠. 이걸 몰라요. Y를 복수형으로 만드는 법. 끝에가 Y로 끝나는 단어들 복수형으로 만드는 법을 모른다. 오케이, 저거 나중에 둘러보도록 합니다. 무튼 이 문장 자체는 그렇구나. 여기서 카페 가면 되는 건데 잊고 있었네요. 또 간만에 하니까. We need to come up with some strategies. We need to come up with some strategies. 음, 글쎄, 전략을 음, 뭐 해야 된다? Come up with. 생각해내야 한다. 생각해낼 필요가 있다. 근데 come up with를 다른 쪽으로 표현할 수도 있으니까 더 좋은 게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정도면 되겠네요. 오케이, 됐고. 그 다음 구백까지 왔구나. 그러고 보니까 잘하고 있네요. Lay it 이라고 했는데 lay, lay는 그 자체만으로는 뜻이 될 수가 없고 이건 lay down까지 가야 돼요. I am going to lay down. 이거는 그냥 down이 붙어서 다닌다고 보면 됩니다. I'm going to lay it down. I'm going to lay it down. 이렇게 되겠죠? Final test. 오케이.
At first, I couldn't drive like this.
발음 좋다.
There is no evidence for that.
좋고요.
일 번.
자, 잠깐만. 이걸 이미 해줬구나, 내가. 그러면은 이거는
He rested.
추가하겠습니다. 여기 이 문장이랑 똑같이 이거 다음 중 스펠링이 옳은 것을 고르시오 해서 어, 다음 중 스펠링이 옳은 것을 고르시오 라고 해서 일 번과 이 번을 만들 건데 we need to come up with some strategies. 이거랑 이거 해서 답은 일 번이죠. We need to come up with some strategies. We need to come up with some strategies. 거기에 대한 설명은
일 번.
음, by가 오케이, 저렇게 썼구나. 음, strategy 의 y 앞에 자음이 오, 오니까 y를 i로 바꾸고 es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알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좀 더 보자.
노인의
의라는 형용사인데 좀 약간 야같다고 말하기 뭐하고 이 정도 괜찮죠.
수준.
뭐. 음, 잘 쓰네요.
Visual. The little girl unzipped her backpack adorned with Elsa from Frozen.
Adorn이라는 단어는 평생 잊을 일이 없겠네요. 잘하고 있네요. 오케이. 순조롭게 가고 있어요. 이거는 채팅방에다가 남겨놓겠습니다. 이렇게 했고 됐죠. 일단 Ariel 숙제, 레일라는 숙제 안 했었고 오늘부터 아마 숙제 올 것 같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